지금 저희 풋볼아이 선수반 아이들 1대1 훈련하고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왔는데 준석 코치님이 훈련하고 있어요.
아웃 아웃.
어때요 오늘? 컨디션 좋은 친구.
컨디션이요? 오전에 운동을 했던 관우가 몸이 좀 괜찮네.
관우.
확실히 개인 운동을 하는.
아까 관우는 아침에 와서 개인 운동했거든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밀어내기 해보는 건 어때?
풋살 밀어내기처럼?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예요?
1대1로 계속 밀어내보는 거지.
몇 연승 할 수 있나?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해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번에는 내가 밀어내기 알아?
아니요.
밀어서 내보내면 되는 거야.
네? 이게 뭐야?
밀어내기가 뭐냐면 이긴 팀이 계속 남는 거야. 알겠어?
네.
대신 막 체력을 아껴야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내가 끝까지 열심히 하되 이제 지면 나오고 다음 사람 들어가고. 자, 1, 2번 들어가고 3, 4, 5 준비하고.
어우, 잘 밀려. 좋다.
그루브가 진짜 좋아.
와.
오케이, 나와. 다음.
오,
오케이. 둘.
와.
오,
오, 신지.
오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치.
그렇지, 주영이처럼 툭툭. 오케이, 다음. 하나, 툭. 웃지 말고.
오, 나이스. 오, 누구한테 있어? 빨리 있어야지, 바로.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그렇지, 그렇지. 시다, 타임이야. 아.
나이스.
먼저 잡아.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양팀 전환. 우원호 씨.
해줍니까? 그래. 준영이 세워서 그래. 멋있다. 수비 모션에 속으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아, 잘 본다.
오. 오. 건우 전진.
와.
오. 아! 6. 죄송아. 어쩐지 어쩐지. 안 돼! 죄송아. 건우. 건우 형. 건우 형. 건우 형.
오. 와.
안 돼!
오.
건우 쭉.
오.
아유, 나이스.
자.
건우.
승리 가나요? 뭔가요? 뭔가요?
자.
아. 자, 오케이, 정리.
재밌었지?
네.
나이스. 나이스. 와. 오.